자, 지금 유리수 2의 제곱 곱하기 a분의 5가 유한소수가 된대. 유한소수가 되는데 a가 될 수 있는 수는 a는 1, 2, 3 해서 어디까지? 10까지의 자연수래. 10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10은 포함이 안 되겠네.
예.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유한소수가 되는 조건, 분모가 어떻게 된다고? 2의 a제곱, 5의 b제곱분의 c.
네.
분모가 2와 5의 곱의 형태로 만들어져야 돼.
네.
자, 그럼 a가 1이면 되나요?
네.
되죠. 2의 제곱 곱하기 1분의 5니까 되지?
네.
A가 2면?
돼요.
그렇지. 2의 제곱, 2의 제곱분의 5니까 얘도 a가 2일 때도 되지.
네.
자, 3일 때는 약분되는 게 없으니까 안 되지?
안 돼요. 네.
4일 때는 4는 어떻게 돼?
돼요.
아, 2의 제곱이 아니죠? 여기가 2의 제곱이지?
네.
4일 때도 되네?
네.
5일 때는?
돼요.
그렇지. 2의 제곱 곱하기 5분의 5니까 약분해도 2의 제곱 남으니까 되죠?
네.
6일 때는 어때요?
돼요.
A가 6일 때는 안 되지? 왜? 2 곱하기 3이잖아. 분모에 3이 들어가 버리잖아. 그러면 3이 들어가니까 안 되지?
네.
자, A가 7일 때는 2의 제곱 곱하기 7분의 5니까 7 들어가서 안 되지?
네.
A가 8일 때는 2의 제곱, 8은 2의 세제곱이니까 이 형태로 만들어지니까 되고, 자, 그 다음에 A가 9일 때는 9는 3의 제곱이지?
네. 네.
2와 5 빼고 다른 수가 들어가니까 안 되지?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수들의 합이니까 A가 되는 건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8이야. 그래서 이 값은 20이 되는 거야.